어허허, 마, 왜? 왜 그래, 왜?
아, 아니 그냥 오늘 마지막 날인데.
2020년?
내일이면 한 살 더 먹잖아.
아, 다 같이 먹는 거잖아. 그게 싫어?
아니 뭐 그런 것보다 오늘은 뭔가 특별한 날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그렇지 않아? 한 해의 마지막 날이잖아.
아니 뭐가 하고 싶은데? 어떻게 해야 특별한 건데?
연말을 즐겨야지. 케이크 사서 촛불 불기?
며칠 전에 크리스마스라 했잖아.
그건 누나 생일이라서 한 거고.
이거라도 해.
알았어.
됐지? 이제 편집한다.
응? 아니 됐잖아. 초 불었잖아. 이거 하나로 하루가 특별해진다고?
아, 그럼 뭐 또 있어?
새해 목표라도 세워야지. 됐지?
어? 어?
시상식도 봐야 되고 제아의 종소리도 들어야 되고 이불 속에서 귤도 까먹어야 되고.
근데 귤이랑 마지막 날이랑 뭔 상관?
치킨도 먹어야 되고. 아이언맨 3에서 아이언맨이 Happy New Year 외치는 것도 봐야 되고. 아이언맨 3.
응, Happy New Year.
해돋이도 봐야지.
해 뜬다, 해 뜬다. 만족하십니까?
아주 좋습니다.
그래, 누워라. 난 편집하게.
근데 뭐 편집해? 찍은 거 없잖아.
그냥 뭐 새해 인사랑 뭐 할 말도 있고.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제 2020년 힘들었던 한 해가 끝이 나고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. 힘들었던 한 해지만 그 중에서도 있었던 좋은 일들을 되새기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2021년 새해가 오면 새로운 채널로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. 현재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채널이 너무 오랫동안 사용을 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올라갔던 영상들과 제가 이제 앞으로 올릴 영상들의 색깔이 좀 맞지 않는다고 판단이 돼서 새로 채널을 만들어서 그쪽에서 이제 유튜브 생활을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계속 봐주시는 분들에겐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쪽에 가서 구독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2021년은 새로운 채널에서 새로운 영상 재밌는 거 많이 가져오도록 할 테니까요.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러면 이 채널에서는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 눈치 보지 마세요. 인생 한 번입니다. 욜로!